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Z 웅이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2023년 11월 12일, 지금 밤 11시 반을 지나고 있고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늘은 가족과 같이 좋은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푹 쉬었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아무런 운동도 하지 않았고요. 늦게 일어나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매일 제가 가는 짐도 안 간 그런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네, 요즘 최근 근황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 모르겠네요. 지금 저는 새로운 지금 로드 Go 2 마이크를 쓰고 있고요. 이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은 비디오 마이크 Go 2 버전이고요. 그리고 제가 쓰고 싶은 그 wireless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차차 구매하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로드 마이크 아니면은 DJI 마이크 둘 중 어떤 거를 사용해 볼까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제가 wireless 마이크를 사용을 할 거면은 DJI 케이스까지 있는 두 개의 이제 그 마이크가 들어있고 하나 이제 그 transmitter가 리시버가 있는 그런 DJI <clears throat> 유명하죠. 그런 그 wireless 마이크를 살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고 어느 정도 값이 떨어지는지 한번 봐서 네, 그때 돼서 구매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wired 마이크는 저희 누나한테 받은 아니면 빌린 그런 마이크인데 어쨌든 좋은 음질을 provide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어제 그 테니스를 또 쳤고요. 어제 테니스 이제 warm-up을 하다가 백핸드를 치는 순간에 약간의 그 엉덩이 근육 쪽에 통증이 왔어요. 약간의 이제 통증이 오면서 약간 걷는 게 좀 힘들어질 정도로 나중에는 아팠는데 아이싱을 잘 하고 스트레칭을 잘 해가지고 오늘은 거의 뭐 한 7, 80% 정도 다시 올라왔고요. 제가 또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중요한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테니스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배드민턴 그리고 스쿼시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네, 오늘은 푹 쉬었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 이제 자기 전에 아이싱을 한 번 더 할 예정이고요. 내일 정도면 한 90% 정도 올라오지 않을까, 네, 하는 바람으로 잠을 청하겠습니다. 네, 저의 유일한 낙이라 할까요? 유일한 낙은 운동이기 때문에 네, 운동을 못하는 순간 저는 먹는 것도 그렇고 좀 restrict 할 것도 많고 생각을 해야 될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네, 최대한 그런 optimal한 그런 body condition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제 그 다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토요일 날 잠을 좀 못 잤어요. 잠을 좀 시간을 좀 덜 잤다고 할까요? 그래서 안 그래도 조금 몸 상태가 안 좋았는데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네, 다치게 되네요. 네, 오늘 쉬었으니까 내일부터 또 열심히 운동을 할 거고요. 그리고 뭐, 네, 아시다시피 뭐 월요일 다시 또 일에 나가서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요. 영상도 이제 더 열심히 한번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요 마이크를 이제 씀으로써 더 좋은 음질과 그리고 또 밖에 나가서 이제 바람 불 때도 좋은 그런 음질을 provide 할 수 있는, 저의 목소리를 일단은 잘 들리게끔 해드릴 수 있는 이 마이크를 한번 네, 써볼 예정이고요. 네, 또 힘찬 한 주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제가 이제 틈틈이 시간 나는 동안 시간 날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화이팅 하시고요. 들어가세요.